저희 아버님이 네, 농촌에 계시다 보니까 나무 대패질도 많이 하시고 하실 때 제가 옆에서 많이 또 하기도 하고, 예, 도와드리기도 하고 그래서 많이 좀 해봤습니다.
아, 네. 아, 네.
그래서 준비한 과일 깎기 현장 미션. 대패의 반도 안 되는 조그만 참외. 요리조리 몇 번 슥슥 움직이더니 금세 뽀얀 속살 내비쳐주는데요.
오, 정말 잘 깎였네요.
네네.
대패로 깎은 것 같지 않게 상처 없이 깔끔한 참외. 대패를 손톱깎이 마냥 잘 다루는 달인. 이런 달인의 기술 역시 하루아침에 만들어진 게 아닙니다. 아삭아삭하고 쉽게 녹지 않는 식감을 자랑하는 대패 얼음을 만들기 위한 첫 번째 노하우. 일단 많은 양의 얼음을 만들어낼 때는 얼음면과 대패가 일직선으로 쫙 달라붙게. 그리고 거침없이 쫙쫙 긁어주면 사정없이 생기는 거칠고도 가벼운 얼음 입자들.
얼음 좀 넣어주세요. 네.
그리고 두 번째 기술. 대패의 각도를 세운 채 밀어주면 원하는 곳으로 얼음가루가 날린답니다. 이게 바로 달인만의 대패 다루는 요령이죠.
힘과 방향을 어떻게 주느냐에 따라서 원하는 대로 얼음밥이 나갑니다.
네네. 이런 데도 가능하시겠어요?
에스프레소 잔.
아니요, 그거 말고요. 단 말고 다른 데.
예. 다른 데도 가능합니다.
어디, 예.
물론이죠.
어디냐면요.
예.
여기.
예?
생활의 달인 미션 기대되시죠?
걸려?
크게 벌리면 달인에게 더 유리한 오늘의 뻥당 미션.
가능하시겠어요?
예, 가능은 할 것 같습니다.
네.
근데 맛이 있을까요?
<laughs> 각오 한 말씀.
네. 성공하겠습니다.
화이팅!
화이팅!
어머, 근데 손님 오셨네요.
영업 끝났습니다.
여보.
네, 고생하세요.
예? 누구요?
저희 안사람입니다.
아, 사모님이세요?
네, 네네네.
아, 말씀을 하고 계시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신랑이 지금 미션하고 있습니다.
네, 그러니까요.
자, 화이팅 한번 해주세요. 화이팅!
화이팅!
<laughs>
사랑하는 아내의 응원을 받고 심기일전하는 달인. 그리고 인터뷰 중에도 본부에 충실하게 입 딱 벌리고 있던 제작진. 과연 달인은 성공할 수 있을까요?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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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리! 오!
됐습니다!
대패로 밀어날려도 끝에서는 사방으로 분산되는 얼음가루들. 그러나 거의 대부분 제작진의 입으로 골이 난 얼음들.
우와, 다리! 이야, 이것도 쏙 집어넣으시네, 그냥.
화이팅!